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65세 이상이신 분들, 특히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서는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음식은, 하지만 이 음식들이 여러분의 간을 조용히 그리고 무섭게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특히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음식은 간경화, 지방간 악화, 심지어 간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 음식들을 건강식품이라고 믿고 매일 드셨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만난 박영숙 씨, 68세 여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건강검진에서 간수치 AST가 120, ALT가 142 나왔습니다. 정상 수치가 40 이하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분이 술을 전혀 안 드셨다는 겁니다. 담배도 안 피우셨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이분의 간을 이렇게 만든 걸까요? 병원에서는 단지 지방간이 심해졌네요. 체중 조절하세요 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자세히 분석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던 것들이 문제였던 겁니다. 왜 의사들은 이런 중요한 정보를 미리 알려주지 않을까요? 왜 아무도 경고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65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무가당 두유입니다. 에이, 선생님, 무가당 두유가 왜요? 설탕도 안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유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의 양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두유 한 팩, 보통 190ml에서 200ml 정도 되는데 여기에는 단백질이 약 12g에서 15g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게 뭐가 문제인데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65세가 넘으면 우리 간의 대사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특히 단백질을 처리하는 능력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젊을 때는 하루에 80g, 100g의 단백질을 먹어도 간이 거뜬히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65세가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과도한 단백질이 들어오면 간은 이것을 분해하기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그 과정에서 암모니아가 생성됩니다. 건강한 간이라면 이 암모니아를 요소로 바꿔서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그런데 나이 든 간은 이 작업을 제대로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암모니아가 혈액에 쌓입니다. 이것이 바로 간성뇌증의 시작입니다. 더 큰 문제는 아침에 두유 한 팩, 점심에 또 한 팩, 이렇게 하루에 두세 팩을 드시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의도적으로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하루에 30g 이상의 단백질을 두유로만 섭취하게 됩니다. 여기에 밥, 반찬에서 나오는 단백질까지 합치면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이 70g, 80g을 훌쩍 넘어갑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적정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1kg당 0.8g에서 1g 정도입니다. 60kg이라면 하루 48g에서 60g이 적당합니다. 그런데 두유만으로도 이미 절반을 채우고 있는 겁니다. 박영숙 씨가 바로 이 경우였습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무가당 두유 2팩을 드셨습니다. 단백질이 좋다는 말을 듣고 의도적으로 많이 드신 겁니다. 3개월간 이렇게 드신 결과 간 수치가 폭등했습니다. 제가 두유를 끊고 단백질 섭취를 조절하라고 했더니 6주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두유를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하루에 한 팩, 100ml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그것도 다른 단백질 식품을 적게 드시는 날에만 드셔야 합니다. 무조건 피하는 게 아니라 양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에이, 말도 안 돼요. 올리브유는 건강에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방송에서도 의사들도 올리브유를 추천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65세가 넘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올리브유의 주성분은 지방입니다. 100g당 거의 100g이 순수 지방입니다. 한 큰술, 약 15ml만 드셔도 13.5g의 지방을 섭취하는 겁니다. 그래도 불포화 지방산이잖아요. 건강한 지방이잖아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간에게 지방은 지방입니다. 좋은 지방이든 나쁜 지방이든 간은 모든 지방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65세가 넘은 간은 이미 지방을 처리하는 능력이 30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제가 만난 김철수 씨, 70세 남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건강검진에서 지방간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식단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올리브유가 지방간에 좋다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드셨습니다. 요리할 때도 다른 기름 대신 올리브유만 사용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3개월 후 재검진에서 지방간이 더 악화됐습니다. 초음파 검사 결과 간 전체에 지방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운동도 하시고 식단 조절도 하셨다는데 왜 더 나빠졌죠? 제가 식단을 자세히 분석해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김철수 씨는 하루에 올리브유를 약 40ml 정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요리할 때 두세 숟가락, 샐러드 드레싱으로 또 한 숟가락. 이렇게 되면 하루에 순수 지방만 약 36g을 올리브유로만 섭취하는 겁니다. 여기에 고기, 생선, 견과류에서 나오는 지방까지 합치면 하루 총 지방 섭취량이 60g을 넘어갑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적정 지방 섭취량은 하루 40g 이하입니다. 김철수 씨는 이미 50% 이상 초과하고 계셨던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올리브유가 건강에 좋다는 믿음 때문에 양을 전혀 조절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반 식용유는 나쁘다고 생각해서 조금만 쓰지만 올리브유는 좋다고 생각해서 펑펑 붓습니다. 이게 함정입니다. 간은 들어오는 모든 지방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발생합니다. 이 활성산소가 간세포를 공격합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일, 몇 달, 몇 년을 이렇게 하면 간세포가 서서히 파괴됩니다. 이것이 지방간의 시작이고 방치하면 간경화로 이어집니다. 그럼 올리브유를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하루에 한 작은 술, 약 5ml 정도만 사용하십시오. 그것도 다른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않는 날에만 사용하십시오. 기억하세요. 좋은 지방도 과하면 독입니다. 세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음식. 이건 정말 충격적입니다. 바로 한방간 건강보조제입니다. 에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간에 좋다고 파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광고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약국에서도 추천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간 건강 보조제의 90% 이상이 한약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밀크시슬, 헛개나무, 표고버섯 추출물, 인진쑥, 울금 등등 이런 성분들이 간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첫째, 이런 연구들 대부분은 젊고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65세 이상, 이미 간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는 거의 없습니다. 둘째, 연구에서 사용한 용량과 시중 제품의 용량이 완전히 다릅니다. 연구에서는 순수 추출물을 정확한 용량으로 투여했습니다. 하지만 시중 제품들은 여러 성분을 섞어서 고농축으로 만듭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제가 만난 이순자 씨, 66세 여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약간 높게 나왔습니다. AST 55, ALT 60 정도였습니다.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약국에서 추천받은 간 건강 보조제를 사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제품 설명에는 밀크시슬 추출물 300mg, 헛개나무 추출물 200mg, 울금 추출물 100mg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분은 간에 좋은 성분이 세 가지나 들어있네 라고 생각하며 매일 3알씩 하루 3번 드셨습니다. 2개월 후 재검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AST가 180, ALT가 210으로 폭등했습니다. 의사는 급성 간염을 의심했습니다. 바이러스 검사를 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술을 드시지도 않았고 간에 나쁜 약을 먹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 원인이 뭘까요? 제가 식단과 복용 중인 모든 것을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간 건강 보조제를 발견했습니다. 이거 간에 좋다는 건데요, 라고 이순자 씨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성분을 자세히 분석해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이분이 드신 제품은 고농축 추출물이었습니다. 하루 권장량의 3배 이상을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게다가 세 가지 한약 성분이 복합적으로 들어있었습니다. 젊고 건강한 간이라면 이 정도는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66세의 간에게는 엄청난 부담이었던 겁니다. 한약 성분들은 간에서 대사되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간 효소가 동원됩니다. 소량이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고농축된 여러 성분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간은 과부하에 걸립니다. 마치 늙은 컴퓨터에 무거운 프로그램을 여러 개 동시에 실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일부 한약 성분들이 간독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울금은 과량 섭취 시 간독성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 설명서 어디에도 이런 경고는 없었습니다. 그냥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순자 씨에게 즉시 그 보조제를 끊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6주 후 재검사 결과 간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보조제를 끊었을 뿐인데 간이 회복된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보조제가 간을 돕는 게 아니라 간을 공격하고 있었던 겁니다. 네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김치입니다. 에이, 김치요? 우리 한국 사람이 김치를 어떻게 안 먹어요? 네, 저도 압니다. 김치는 우리의 전통 음식입니다. 밥상에 김치가 없으면 뭔가 허전합니다. 김치의 가장 큰 문제는 나트륨입니다. 배추김치 100g에는 약 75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한 접시 약 50g만 드셔도 375mg의 나트륨을 섭취하는 겁니다. 하루 3끼 김치를 드시면 1 125mg입니다. 여기에 국, 찌개, 젓갈, 장아찌 등에서 나오는 나트륨까지 합치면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3mg을 훌쩍 넘어갑니다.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이 2 0mg인데 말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1 500mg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도 나트륨이 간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큰 상관이 있습니다. 나트륨이 과다하면 우리 몸에 수분이 축적됩니다. 이것을 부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종이 간에도 생깁니다. 간에 부종이 생기면 간세포들이 팽창합니다. 혈관이 압박을 받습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간세포가 서서히 죽어갑니다. 이것이 간경화의 시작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미 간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방간, 간염, 간경화 초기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나트륨 과다는 치명적입니다. 복수가 차기 시작합니다. 배가 불러옵니다. 다리가 붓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돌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제가 만난 정미경 씨, 67세 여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지방간 진단을 받았지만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나이 들면 다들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했습니다. 식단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매 끼니마다 김치를 드셨고 김치찌개를 자주 끓여 드셨습니다. 1년 후 정기검진에서 복수가 발견됐습니다. 지방간이 간경화로 진행된 겁니다. 의사는 즉시 입원을 권했습니다. 정미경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술도 안 마시는데 왜 간경화가 생긴 거예요? 제가 식단을 분석해보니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평균 4, 0 mg 넘었습니다. 김치만으로도 1, 500 mg, 국과 찌개에서 1, 500 mg, 기타 반찬에서 1, 0 mg 이상 매일 이렇게 드신 결과 간이 버티지 못한 겁니다. 뭐 정도는 그럼이로 그럼 김치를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김치를 물에 한번 헹구십시오. 이것만으로도 나트륨을 30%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하루에 한 끼만, 그것도 작은 접시에 담아 드십시오. 셋째, 국물이 많은 김치찌개는 피하십시오. 국물에 나트륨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종합 비타민입니다. A, 비타민도요? 그럼 뭘 먹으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답답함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종합 비타민, 특히 시중에 판매되는 고함량 제품들이 문제입니다. 광고를 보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을 한 알에, 한 알에 라고 합니다. 비타민 A부터 아연까지 20가지 이상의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각각 하루 권장량의 100%, 어떤 것은 200%, 300%씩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이 모든 것을 간이 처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는 간에 축적됩니다. 과량 섭취하면 간독성을 일으킵니다. 비타민 A를 하루 3, 0 뮤지 이상 장기 복용하면 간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종합 비타민에는 하루 권장량의 150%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만난 최영호 씨, 69세 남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건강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매일 아침 종합 비타민을 드셨습니다. 거기에 오메가3, 루테인, 밀크시슬 보조제까지 함께 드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였습니다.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상승했습니다. 의사는 원인을 찾기 위해 여러 검사를 했습니다. 바이러스도 아니고 지방간도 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한도, 문의, 제가 복용 중인 모든 보조제를 조사했습니다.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비타민 A가 하루 권장량의 200%였습니다. 여기에 밀크시슬 보조제에도 비타민 E가 추가로 들어있었습니다. 오메가3에도 비타민 E가 들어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최영호 씨는 매일 비타민 E를 하루 권장량의 300% 이상 섭취하고 있었던 겁니다. 비타민은 많이 먹는다고 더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과량 섭취는 독이 됩니다. 특히 65세가 넘으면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져서 비타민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간에 축적되고 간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저는 최영호 씨에게 모든 보조제를 끊으라고 했습니다. 대신 음식으로 영양소를 섭취하라고 조언했습니다. 3개월 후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보조제를 끊었을 뿐인데 간이 회복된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65세 이상이 절대 피해야 할 5가지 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무가당 두유, 올리브유, 한방간 건강보조제, 김치, 종합 비타민. 이 5가지가 여러분의 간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핵심은 양 조절입니다. 무가당 두유는 하루 한 팩 이하, 올리브유는 하루 한 작은 술 이하, 한방 보조제는 의사와 상담 후에만, 김치는 물에 헹궈서 소량만, 종합 비타민은 저함량 제품으로 격일 복용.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간 회복 식단입니다. 간을 망가뜨리는 음식을 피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간을 회복시키는 음식을 먹는 겁니다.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1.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십시오. 간은 수분을 이용해서 독소를 걸러냅니다. 물이 부족하면 간이 제대로 일할 수 없습니다. 둘째, 양질의 단백질을 적정량 섭취하십시오. 흰살 생선, 닭가슴살, 두부를 하루 100g에서 150g 정도 드십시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단백질은 손상된 간세포를 재생하는 데 필수입니다. 셋째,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를 드십시오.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 토마토가 좋습니다. 하루 300g 이상 드십시오. 항산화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합니다. 넷째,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십시오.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드십시오. 불규칙한 식사는 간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다섯째, 저녁 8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마십시오. 간은 밤에 재생됩니다. 저녁 늦게 먹으면 간이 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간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아프다는 신호를 잘 보내지 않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의 3배가 되어도 아무런 증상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음식, 지금 당장 점검해 보십시오.
오늘 5가지 음식, 오늘 혹시 매일 드시고 계시진 않습니까? 건강을 위해 드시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진 않습니까? 박영숙 씨, 김철수 씨, 이순자 씨, 정미경 씨, 최영호 씨, 이분들은 모두 건강을 위해 노력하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정보 때문에 오히려 간을 망가뜨리고 계셨습니다. 다행히 제때 발견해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바꾸십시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결정이 여러분의 간을 살립니다. 여러분의 간이 건강해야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도 남겨주십시오. 오늘부터를 줄이겠습니다. 를 물에 헹궈서 먹겠습니다. 이런 작은 다짐이 여러분의 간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